안녕하세요, 캐퍼입니다. 이번에 플레이할 캐릭터는 정글러 반고입니다. 반고는 카운터 치는 용으로 쓰이기 때문에 상대의 평타 위주의 영웅들이 많다면 상대를 벙어리로 만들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반고의 스킬은 약간 복잡하므로 상황에 맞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고의 패시브입니다. 반고의 도끼는 열 번의 사용 횟수가 있으며 공격 시 출혈 데미지가 발생합니다. 사용 횟수는 적 영웅에게 평타 공격할 때 한 개씩 감소하고 이십 초에 한 개씩 회복됩니다. 일 번 스킬은 적에게 뛰어들어 재사용 시 적을 밀치며 스턴을 겁니다. 적을 밀쳐냈을 때 반고는 공격 속도가 증가됩니다. 반고는 일 번 스킬을 먼저 올려주세요. 저는 잘못 올렸어요. 이 번 스킬은 적의 평타를 이 초 동안 봉인시키며 스킬 사용 후 평타는 반고의 체력을 회복시킵니다. 이 스킬로 일 대일에서 상대가 평타를 쓰는 영웅이라면 평타를 봉인시켜서 일방적으로 패면 되겠죠? 삼 번 궁스킬은 반고가 땅을 가르며 범위 내의 아군수에 따라서 최대 다섯 줄까지 생깁니다. 맞은 적은 평타가 봉인되고 이동속도가 크게 감소합니다. 스킬을 차징하다 끊기는 경우에는 쿨타임이 줄어듭니다. 이렇게 반고는 적에게 뛰어들어서 평타를 봉인시킨 후에 무자비하게 패는 메커니즘을 갖고 있습니다. 자, 반고의 공격 스타일이 바뀌었죠? 아까 패시브에 설명했던 도끼의 공격 횟수 열 번을 다 사용하면 에너지 암 상태로 바뀝니다. 도끼와 에너지 암 상태의 스킬이 다 달라지므로 새롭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에너지암 상태에서는 출혈 데미지는 사라지고 평타에 표식을 쌓아서 다섯 번 중첩 시 기절 효과와 추가 데미지를 줍니다. 한 번 기절한 적에게는 삼 초 동안 패시브 쿨 타임이 생깁니다. 에너지암 상태로 삼십 초가 지나면 도끼로 다시 변경 가능합니다. 에너지암의 일 번 스킬은 점프는 가능하나 재사용해서 밀칠 수 없게 됩니다. 이 번 스킬은 사용 후 체력 회복 효과는 생기나 평타 봉인 효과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삼 번 궁스킬을 아예 쓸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에너지암 상태가 너무 안 좋은 것 같다고 생각하시겠죠? 에너지암 상태는 쓰레기입니다. 이게 반고의 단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도끼만 쭉 쓰게 해줬어도 지금보다는 많이 보였을 것 같아요. 에너지암에서 도끼로 바꿀 때 잠깐의 무적 효과가 생깁니다. 물론 반고도 공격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지만 타이밍 맞춰서 쓴다면 상대의 공격을 씹을 수 있겠죠. 마나가 필요 없고 스킬 구성이 체력 관리가 잘 되며 궁극기의 원거리 공격까지 가능한 반고는 상당히 좋은 캐릭터입니다. 다만 에너지암 상태로 바뀔 경우에는 삼십 초간 정직하게 평타 딜로 싸워야 하는 단점이 있고, 궁극기도 근처에 팀원이 있어야만 공격 갈래수가 늘어나므로 혼자서 암살하며 당기는 데에는 다른 정글에 비해선 살짝 밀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뭐 물론 에너지암 상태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해보니까 한 판에 두 번, 많아야 세 번 정도 나오는데 단점이 있다는 것 자체를 커버칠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영상 초반에 얘기했듯이 반고 스킬이 디버프인 평타 봉쇄는 평타를 쓰는 원딜러나 마초, 노부자, 미월 등 평타를 주 딜로 삼는 영웅들한테는 아주 공포스러운 스킬이겠죠? 상대의 조합에 따라서 반고를 들면 상당히 유리하게 싸울 수 있는 경우가 생길 겁니다.
이번 영상은 정말 반고로 레전드를 찍은 건데 팀원들이 미쳤는지 너무 던져서 결국에는 지고 말았습니다. 이 영상이 너무 아까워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사용을 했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직 반고는 충분히 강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반고 플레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슴 아픈 패배 영상은 스킵! 케바!